벌써 칠월 첫째 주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절반이 지나고 이제 우리는 한 해 후반부에 들어왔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일 년 후반부는 우리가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그런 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지루한 그리고 어려운 기간이 오래되었지만은 이천이십일 년 후반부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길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리고 또 새로 열리는 문을 열고 달라진 세계를 향해서 우리가 새로운 각오로 나가야 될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일수록 우리 모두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복음을 우리 마음속 깊이 확인하면서 이 기회에 온 세상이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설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는 이 시간에 우리 모든 교우님들 더욱더 강건하시고 또 더욱더 신앙적으로 확신에 찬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들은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예배에 그 성경을 봉독하고 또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특별히 마가복음 중에서도 지난 두 주와 오늘의 본문, 이 세 본문들은 서로 긴밀한 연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본문들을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가 어떤 분인지, 특별히 예수님께서 행사하시는 왕적인 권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두 주 전에 우리가 만났던 본문은 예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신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님은 창조된 세계 질서에 대한 통치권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점에서 예수는 창조주와 동급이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마가복음 본문을 통해서 예수께서 질병을 고치시는 그 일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미 예수님께서는 병 들린 사람을 많이 고쳐주셨는데요. 특별히 병 고침을 행하시면서 가장 큰 장애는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안식일에 병 고치는 기적을 행하실 때 율법학자들이 예수께서 율법을 어기고 있다라고 많은 비판을 했습니다. 질병을 고치시는 예수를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님은 생명과 율법에 대해서도 주권을 행사하신다, 권위를 행사하신다. 예수는 생명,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치유의 근원이시고 율법의 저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일이 소개가 됩니다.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 말은 오늘 현대인에게는 굉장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사회에서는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 일은 아마 굉장히 복합적인 인간을 억압하는 여러 가지 억압으로부터 그 사람을 해방시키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병이 될 수도 있겠고 또 불의한 제도가 될 수도 있겠고 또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문제가 될 수 있겠고 인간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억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한 모든 것, 어떨 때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그러한 온갖 억압으로부터 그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그런 일들을 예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은, 신과 같은 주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리자이며 하나님이 위임한 권한을 행사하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모습을 갖고 오신 한 인간으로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이 땅에서 그 모범을 보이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우리들에게 큰 놀란, 놀라는, 놀라운 그 소식으로 다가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러한 권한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을 예수께서 온전히 받아서 그 권한을 행사하셨고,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 권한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권한을 우리들에게 위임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건 얼마나 무겁고 또 과, 과분한 그런 권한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 본문에서 칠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셔서 그들을 둘씩 둘씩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악한 귀신을 억누르는 권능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권능을 받고 제자들은 실제로 나가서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하면서 나중에 와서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 보고를 하는 것을 보니까 실제로 그들은 많은 귀신을 쫓아냈고 또 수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서 병을 고쳐주었다고 성경은 보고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권한을 위임받아서 여러 마을로 흩어져 나갈 때 얼마나 사실 좀 불안하고 초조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것은 가까이서 보았지만은 자기들이 그러한 능력을 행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주저하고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마을을 그 방문할 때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명하시는 일들을 시작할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것을 예수님께서 아셔서 그들이 떠나기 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마을을 방문할지에 대해서 자세한 안내를 예수님께서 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길을 떠날 때는 지팡이 하나밖에는 아무것도 갖고 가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시 지팡이는 그 길이나 또 들에, 들이나 산에서 만날 수 있는 야생 동물들을 어, 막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빵이나 자루도 갖고 다니지 말고 전대에 동전도 넣어 갖지 말라. 다만 신발은 신되 옷은 두 벌을 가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예수님께서 명하시는 이 선교의 여정을 떠나기 전에 어떤 특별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준비만을 하고 떠나라. 특별히 돈을 모금할 필요도 없다. 간소하게 준비해서 가거라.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말씀하시기를 어디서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그곳을 떠날 때 너희의 발에 묻은 먼지를 털어서 그들을 고발할 증거로 삼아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요즘에 우리가 여행할 때처럼 미리 계획을 다 세워놓고 예약을 하고 그런 식으로 떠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고급 여관을 뭐 사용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당한 곳을 찾아서 일단 한 마을에 가면은 한 곳을 정한 다음에 떠날 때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어라. 사람들이 너희를 맞아들이지 않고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조용히 나와라. 소란 피울 것이 없다. 무시해버리고 너희의 다음 길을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구체적인 어떤 준비라기보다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권한을 갖고 마을마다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제자들이 가져야 할 어떤 자세에 관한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란 떨지 말고 특별히 뭘 많은 준비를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삶의 평범한 모습을 갖고 마을을 방문하면서 그 마을 사람들의 삶을 어, 이렇게 뒤집어 놓지 말고 조용히 기회를 얻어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복음을 전파하지만은 그러나 복음에 대한 반대가 있을 때 너무 낭망하지도 말고 너무 화를 내지도 말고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나라. 어떻게 보면은 최선을 다하고 또 예의를 갖추지만은 그러나 당당하게 그리고 확신차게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귀신을 쫓아내는 그 사명을 감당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가요? 이러한 그 어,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당시 제자들은 그러한 삶을 이제 살았습니다. 오늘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날도 사실은 예수님께서 명하신 이런 명령을 따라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행자 교우님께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지금부터 백삼십여 년 전에 선교사들이 이 땅에 오지 않았다면은 우리들은 이런 놀라운 주권을 갖고 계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도 없을 것입니다. 많은 선교사들 중에서 우리가 이름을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쉴즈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간호 선교사이십니다. 이분은 천팔백구십칠 년에 제중원에서 잠깐 선교를 하시고 천구백육 년에 다시 이제 세브란스 병원으로 들어오셔서 사십 년 평생을 어, 이 땅에서 선교를 하시면서 어, 삶을 헌신하셨습니다. 이분 때문에 우리 학교에 그 간호대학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쉴즈 간호 선교사님은 본인이 몸을 담게 되는 병원이나 기관마다 그곳의 그 표를 어, 정하는 데 있어서 늘 어, 누가복음 십 장 구 절을 그 병원의 어떤 목표로, 표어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이 말씀이 누가복음 십 장 구 절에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말씀과 평행되는 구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말씀에는 열두 제자들을 파송한 것으로 나와 있지만은 누가복음 십 장은 비슷한 그 세팅인데 여기에서는 칠십 명의 제자들을 비슷한 방식으로 여러 마을로 보낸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그 칠십 명의 제자들에게 맡긴 그 임무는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라고 말하여라. 그 말은 회개하고 어, 귀신을 섬기지 말고 귀신의 지배를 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과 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의하면은 칠십 인들이 그렇게 선교를 하고 나서 기쁘게 돌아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보고하기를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온갖 악의 무리, 악의 세력을 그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고 어, 확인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의 본문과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본문은 어, 결국은 같은 내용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연약하고 사실 아무 능력이 없는 존재이지만은 예수님께서 권능을 위임해 주셨기 때문에 그 권능을 갖고 세상으로 나가서 온갖 악한 세력과 싸울 때, 온갖 불의한 세력, 불순한 세력과 싸울 때 그 제자들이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쉴즈 선교사를 비롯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먼 곳 조선 땅까지 와서 선교를 할 때 얼마나 많은 장애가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해를 했고 모함을 했고 완력을 통해서 하는 일들을 얼마나 막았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복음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명령을 하셨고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로 회복하는 그 일을 하라는 권한을 주셨다는 확신을 갖고 낭망하지 않고 끝까지 귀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이들이 위임을 받았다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들 자체가 어떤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권한을 그들에게 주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한 나라의 대사나 특사가 다른 나라에 가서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때 그 사람은 개인의 자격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고 그를 보낸 사람의 권한을 갖고 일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개인의 자격으로 개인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고 전지전능하신 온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한을 갖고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간다면은 그 삶 자체가 이미 그러한 권한을 갖고 그 권한으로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는 삶을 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읽은 에스겔서를 보니까 조금 좀 극단적인 방식으로 이 권한이 주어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보면은 에스겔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는 이제 하나님을 말하는 거가 되겠죠. 사람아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그가 나에게 말씀을 하실 때 한 영이 내 속으로 들어와서 나를 일으켜 세웠다. 나는 그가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계속 듣고 있었다. 그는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낸다. 이 장면은 어떻게 보면은 에스겔이 아바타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영이 에스겔의 몸으로 들어와서 이 몸속에 그 영이 살아있는데 그 영이 말하는 것을 에스겔이 또 듣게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비한 방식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떤 체험인지 우리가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에스겔이라는 예언자가 자기의 입을 통해서 말을 하지만은 그 말은 에스겔 개인의 말이 아니고 그를 예언자로 택하신 하나님의 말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 가운데 예언자가 있다는 것만은 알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전한 복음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들은 이와 같은 예언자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원래 인간에게 부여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위임이라는 것은 예언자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온 세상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청지기의 사명을 주신 것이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창조와 돌봄과 노동의 일을 인간이 대신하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진 목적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 맡아서 하는 것이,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그러한 인간의 모습이 많이 손상이 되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어떤 것이 온전한 인간의 삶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악의 지배를 받고 병의 피해만을 입고 불의한 구조 속에서 고통당하면서 그 속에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서로 싸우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하신 그 창조의 세상이 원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치 그러한 세상이 이미 온 것처럼 믿음을 갖고 삶을 살아라 하는 것이 결국은 복음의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망쳐놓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신다는 것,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확신이 있을 때 우리에게 어떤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그 역경을 넘어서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권한을 부여받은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갖고 자신만만하게 담대하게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면서 그 복음의 진리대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 위임을 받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누가 자신을 보냈는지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전하는 복음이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준다는 것을, 구원을 준다는 것을 체험하고 믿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확신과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주위에 악한 세력의 지배를 받으면서 처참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그냥 보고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들은 복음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할 것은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서신서에는 특별히 그러한 점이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얼마나 대단한 인물입니까? 그가 이룬 어떤 선교적인 업적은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가 행한 기적과 이적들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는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는데, 자기가 이룬 성취가 대단하다 할지라도 결코 그 공이 자기에게 오면 안 되겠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바울은 오랫동안 자신의 몸에 있는 가시를 갖고 고통을 당하면서 그것을 없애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 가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학자들이 많은 의견을 내놓습니다마는, 그러나 아직도 우리가 그 가시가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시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놔두면서 너의 부족함이, 너의 약함이 너에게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에게 어떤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는 사실이 그가 복음을 전하는데 더욱더 요긴하게 쓰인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나의 능력과 나의 부와 또 내가 사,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과 내가 무엇인가 이룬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루고 내가 갖고 있고 내가 하는 것, 그것이 부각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더 부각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낮추고 우리 자신을 감춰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더욱 정확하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는 과연 어떤 분입니까? 예수는 귀신도 알고 있듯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그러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그 순종에 근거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을 부나 계급에 따라서 차별하지 않고 완전하게 평등하게 여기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태도에서 하나님, 예수님의 권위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권위와는 달리 믿음을 갖고 오는 사람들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부드럽게 행사되는 그러한 권위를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권위를 통해서 이 세상의 귀신들이 쫓겨나고 병든 사람들이 치유받고 억압받는 사람들이 해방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고 나 스스로에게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은 우리들을 예수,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부여받은 사람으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그 선한 일은 하나님께 그 영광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악한 일을 할 때 그 또한 하나님께 누를 끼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앙의 근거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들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악한 사회를 개혁할 수 있는, 악한 관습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대학교의 교우들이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에 나가면서 예수님께서 그때 그 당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작은 예수의 역할을 각각 있는 구석구석에서 감당하는 그런 귀한 우리 대학교의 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